이렇게 커요. 최강이야. 이 세 개가 진짜 최강이야. 보이세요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현숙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하려고 하냐면 제가 파우치를 가져왔어요. 나의 파우치. 파우치를 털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무슨 화장품을 쓰는지 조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파우치를 가져왔습니다. 이렇게 커요. 선크림. 원래는 이거를 썼거든요. 이거 민중기 무기자차 선크림. 이게 40밖에 안 돼가지고 이번에 이걸로 바꿨어요. 이걸로 바꿨거든요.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근데 제가 선크림 알러지가 되게 심해가지고 막 아무거나 못 쓰는데 무기자차 선크림을 써야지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. 근데 이게 조금 더 백탁 현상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약간 백탁 현상은 조금 덜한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그 다음에 쿠션 이거 쓰고 있어요. 제 최애템. 남산이라는 호수고요. 지금 한 3통 쓰고 있는데 진짜 가격이 개깡패, 개비싸. 진짜 리필도 겁나 비싸요. 진짜 겁나 비싼데 이게 저한테 되게 잘 맞더라고요. 되게 촉촉하고 제가 얼굴이 되게 악건성이에요. 오일을 발라도 그게 안 가라앉는 그런 진짜 심각한 악건성인데 이게 좀 괜찮더라고요. 근데 그 대신에 이제 제가 기초로 막 물크림이고 뭐고 막 이것저것 다 바르고 하니까 괜찮아요. 근데 이거 발랐을 때 사람들이 피부 진짜 좋다 막 이렇게 얘기했었어요. 섀도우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인 더 카페라는 거고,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피치팜 3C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. 지금 요즘에 제일 많이 쓰는 건 이거 많이 써요. 이게 약간 좀 가을 메이크업 하기 좋은데 지금 또 여름이잖아요. 또 머리도 색깔도 제가 또 바뀌었잖아요? 엊그저께부터 메이크업도 바뀌었어. 이걸로 써요. 약간 핑크 계열. 이것도 진짜 좋아. 이거는 거울이 깨져가지고 제가 그냥 살색 테이프로 붙여버렸어요. 펄 섀도우 이렇게. 뭔지 모르겠네. 근데 삐약 건데 그냥 3번이라 적혀있어요. 모르겠어. 펄은 장난 아니야. 펄은 장난 아니야. 이것도 색깔이 또 이쁘더라고요, 얘가. 핑크하면서 약간 오펄같이 막 블링 블링하고. 파우더는 무엇이냐? 이거 유명하잖아요, 노세범. 덕패. 근데 이거는 머리 안 감았을 때. <laughs> 머리 떡 졌을 때 여기. 요거. 약간 그 여기. 컨실러는 제가 루나 거 쓰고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막 다 써봤는데 그러니까 루나가 좀 많이 잘 가려지더라고요. 이거는 그냥 붓통이에요, 붓. 토니모리 거. 저는 솔직히 이거 브러쉬보다는 손으로 하는 걸 조금 발색이 잘 돼서 그래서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잘 안 쓰는데 그래도 들고 다녀요. 아이브로우 머지 더 퍼스트 프루프 브로우 마스카라 3번 카라멜 컬러 쓰고 있어요. 머리색이 항상 밝기 때문에. 쉐딩은 요거 유명한 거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로댕 쉐딩. 괜찮은 것 같아. 그냥 딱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. 이런 컬러요. 블러셔는 무엇을 쓰느냐? 요렇게 두 개 쓰거든요. 비바이 바닐라 치어 그라데이션 치크. 옐로우 로즈라는 컬러네. 뭔가 되게 예뻐요. 이거 요즘에는 이거 제일 자주 쓰고 종합적으로 색깔 막 여러 개 쓰고 싶어서 샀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3C 프로 멀티 블러쉬 컬러 팔레트. 하이라이터는 이거 미샤 새틴 하이라이터 이탈 프리즈. 이게 되게 가루 날림이 없어서 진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금 색깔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반딱반딱하고 좋아요. 예쁜 예쁜 아이템. 마스카라는 이거 쓰고 있어요. 저는 근데 화장할 때 그거 안 해요. 위에 마스카라 잘 안 해요. 왜냐면은 그 화장 지울 때 귀찮아가지고 언더만 써요. 뷰러 시세이도. 눈썹은 슈에무라 거 써요. 제일 밝은 거예요. 제일 밝은. 더 페이스샵 잉크그라피 브러쉬 펜 라이너 붓타입이에요. 붓타입으로 쓰고 있어요. 펜슬 아이라이너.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2호 브라운 클리오 거. 이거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. 이 아이라이너들 되게 추천하는 이유가 저희는 야구 경기 뛰면은 비 맞는 날도 있잖아요. 비에 엄청 젖고 화장 다 지워지고 근데도 어떻게 화장이 저렇게 멀쩡하냐 그렇게 물어보시잖아요. 이 세 개가 <laughs> 진짜 안 지워져요. 최강이야. 이 세 개가 진짜 최강이야. 막 속눈썹 물어보시는 분도 되게 많았어요. 속눈썹은 지금 이게 지금 제가 눈에 붙여놔가지고 앞에 빼고 이 보브 거 쓰고 있고요. 이렇게 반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치어리더들은 막 눈 아래 반짝반짝 펄 저거 뭐예요? 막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 진짜 많단 말이에요. 제가 쓰는 반짝이 이렇게 이 두 개 이렇게 쓰고 있고, 이거 스틸라 건데 팔로우 더 선? 이거는 돌리시. 이거 진짜 예뻐요. 근데 내가 핵 추천. 어반디케이 건데 미드나잇 카우보이? 이런 펄이에요. 진짜 예쁘죠? 이거랑 진짜 이거 차이는 첫 번째 거는 약간 핑크 색깔 끼가 더 들어가 있고 두 번째 거는 약간 초록빛이 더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입자가 더 크잖아요, 이런 것들. 그리고 이거는 약간 근데 좀 반짝이는데 금색 펄이랑 핑크랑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다 이뻐요. 언더에 바르기. 이거는 금색깔, 금색이랑 은색 섞인 거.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것들. 꿀팁을 드리자면은 이게 저만의 꿀팁입니다. 이 두 개는 네일 큐빅. 이거는 언제 쓰냐면은 요런 데 있잖아요. 요런 데, 그러니까 내 눈이 너무 막 심심해. 그래서 막 화장 안 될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약간 큐빅 같은 거 붙이면은 조금 커버가 되거든요. 그래서 연예인들도 많이 쓴다 하더라고요. 사실 나도 연예인 따라한 거예요. 되게 블링 블링하고 어쨌든 저희는 무대를 서는 사람들이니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이거는 꿀팁인데 이게 별 모양이거든요. 요거를 글리터를 하고 나서 여기 정중앙에 하나씩 콕콕 박아요. 그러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엄청 여기만 반짝반짝 거리잖아요. 이게 포인트가 되더라고요, 블링 블링. 그래서 치어리더들은 조금 이렇게 글리터를 바르고 막 뭔가 부족하다 싶을 때 이렇게 더 추가로 이런 거를 붙입니다. 네, 립스틱! 짠!
엄청 많은데 이것도 다 제가 뺀 거예요. 너무 무거워서 빼고 들고 다니는 게 이 정도. 개인적으로 그거 안 써요. 글로스한 거, 촉촉한 거 그런 거 안 쓰고 저는 항상 매트. 왜냐면은 끈적끈적거리는 거 되게 싫어하고 막 머리카락 입술에 이렇게 막 붙는 거 되게 싫어해가지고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그냥 매트만 바르게 되더라고요. 일단은 롬앤 제품 이렇게 쓰고 있고요. 이거는 베이스 립. 이건 약간 포도주 lip. 3CE 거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다 벨벳 라인이에요. 벨벳이 약간 매트한 거. 핑크 브레이크, 고나우, 스트로베리 어쩌고저쩌고. 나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진짜 많이 써요. 페리페라 잉크 마트 블러 틴트 7 엔딩 요정이래요. 나도 엔딩 요정인데. <laughs> 그 다음 거는 이제 맥. 제가 맥을 진짜 좋아해요. 사실 저쪽에 화장대에 엄청 더 많은데 지금 쓰는 것들만. 루비우, 트로피토닉, 릴렌트리레슬리 레드. 이거 근데 이거 그걸로 유명해요. 아이유 립스틱, 맹그로브. 그리고 이거는 진짜 저번에 내가 막 최애템이라고 야구장 그거 했던 거 그거예요. 빌리언 달러 스마일 이름 들켜요. 이 두 개가 롬앤 거고 이 다섯 개는 맥 라인이고 이거는 페리페라, 나머지 세 개는 3CE거든요. 항상 저는 이 립스틱을 바르기 전에 무조건 이거는 첫 번째 거 이거는 베이스로 깔아요. 베이스로 깔고 나서 이제 약간 자주빛, 약간 창백하고 싶다 막 그럴 때 그때만 바르고 가을 겨울에 많이 바르는 거고, 그 다음 제가 진짜 많이 발랐던 게 아이유 립스틱이라고, 이거 진짜 이뻐요. 약간 바르면은 핑크랑 레드랑 섞였는데 약간 형광 느낌이 강해가지고 제가 형광 느낌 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되게 이쁘더라고요, 바르면은. 트로피토닉, 이건 약간 코랄 느낌이 강한 약간 주황빛 살짝 베이스 느낌으로 연하게 톡톡 바르는 느낌? 루비유 레드. 제가 유일하게 레드 립 한 두세 개 있는데 그나마 그중에 제일 많이 바르는 게 루비유. 루비유는 단독으로 바를 때보다 확실히 베이스 깔고 바르는 게 훨씬 예뻐요. 이 두 개가 진짜 이게 없을 당시 제일 많이 발랐던 립스틱 두 개. 맹그로브 연한 레드? 그래서 잘 안 써요. <laughs> 솔직하게 잘 안 쓰는데 그래도 화장 연하게 할 때? 화장 연하게 할 때 쓰는 것 같아. 핑크 최애템 두 개 꼽으라면 이 두 개. 그 아이유 립스틱이랑 이거 두 개. 이거 약간 좀 두 개가 좀 비슷하긴 한데 더 쨍하다고 해야 되나? 더 형광이 조금 더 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 더 강한 핑크? 더 진하게 나와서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. 이거 진짜 얼굴이 하얘 보이는 두 개 다? 그리고 이거는 페리페라 건데 이것도 제가 베이스로 좀 연하게 톡톡 두드려서 바르는 스트로베리 어쩌고저쩌고. 이것도 진짜 제가 좋아해요. 이거 벌써 세 통인가 썼어요. 고나우 이거 가을에 발라요. 약간 이런 거는 가을 느낌이고 이것도 그냥 데일리 립스틱. 최애템을 막 꼽자면은 저는 어쨌든 간에 제가 맨날 바르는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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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 4개인데 세 번째 거, 다섯 번째 거, 일곱 번째 거, 아홉 번째 거 이렇게. 전문적인 뷰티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부족했을 수도 있어요. 그렇죠. 많이 부족했죠. <laughs> 그치만 최선을 다해서 찍었거든요. 이렇게 열심히 찍었으니까 그래도 예쁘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보셨으면 서현숙TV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